나율아, 집에 안 갈 거예요? 아빠 간다? 아빠 안녕. 아빠 갈게요. 안녕. 아, <laughs> 인사까지 했어. 진짜 아빠 가? 나율이 혼자 올 수 있어요? 자, 가. 아빠 진짜 가? 자, 아빠한테 오세요. 아빠 손. 그렇지. 에이, 잡는 척 했어? 나율아, 너 왜 이렇게 이뻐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너 왜 이렇게 이뻐요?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뻐요? 엄마 닮았어? 아빠 닮았어? 몰라? 아, 나율이는 돌멩이를 좋아해요. 아! 아빠 맞았어. 어, 얼굴에 흙, 흙 튀었어요. <laughs> 가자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제 집에 가자. 한 시간이나 걸었잖아. 비도 그쳤다, 이제. 엄마도 곧 온대요. 집에 가서 엄마랑 놀자. 어? <laughs> 나율이는 호기심이 참 많아, 그지? 아빠도 어릴 때 그랬대요. <laughs> 나율아. 어, 앉으면 안 돼요. 엉덩이 젖어요.